예년보다 3, 4일 빨리 꽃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전국 곳곳에서 꽃축제가 펼쳐졌습니다. 벚꽃의 고장 진해에서는 제30회 군항제와 함께 이충무공 승전행차 행렬이 있었습니다. 서울신문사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전문가의 고증에 따라 승전행차의 옛 모습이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행차 행렬이 펼쳐지는 동안 관광객과 진해 시민 등 10만여 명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조국애를 새삼 절감하며 호국 충정을 기렸습니다. 한편 해군사관학교에서는 임진왜란 발발 400주년을 맞아 거북선 모형을 일반에 공개하는 등 충무공의 멸사봉공 정신을 기렸습니다. 이곳 진해는 조국의 바다를 지키는 해군의 요람이자 임진난 당시 충무공이 안골포 해전과 웅포 해전에서 적을 크게 무찌른 유서 깊은 곳입니다. 충무공은 이미 왜란이 일어나기 전부터 거북선을 만들고 군사를 훈련시켜 미리 대비했고 적의 침공에 맞서 백전백승의 빛나는 전공을 세워 나라를 구했습니다.